도대체 왜 탈락시킨 겁니까? 대한민국 트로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. 최근 유튜브를 다시 달구고 있는 이 영상. 오 년 전 반가희가 부른 별리입니다. 가창력 하나로 무대를 찢어버린다는 게 이런 걸까요? 흔들림 없는 편안함, 괴물 같은 성량. 하지만 그녀는 현역가왕 쓰리에서 허무하게 광탈했습니다. 시청자들은 이게 말이 되냐며 분노했죠. 실력이 곧 명함이라는 걸 증명하는 가수 반가희. 그녀의 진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역대급 가수, 하지만 허무하게 사라진 가수는 누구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주소서.